뭐 부엉이 바위가 어쨌다는 등 뭐, 예?
비서실장하는 정신분석. 그렇죠. 그리고 그거는 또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어. 근데 일 심에서 유죄 판결 받은 사람을 또 비서실장으로 써.
그 명예훼손으로, 예, 맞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국민의힘 의원들도 쫄쫄이 가가지고 무슨 노무현 대통령을 뭐 존경한다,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 아, 이, 이 인간들이 어떤 인간, <laughs> 뭐 정신이 왔다 갔다 하나? 정신분열증인가? 이런 생각도 가끔 들어요. 예.
명예훼손으로 징역 일 년 실형을 받는 일은 굉장히 드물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반복적이고도
그렇죠.
예.
명예훼손의 정도가 심하다, 극심하다라고
음. 죄질이 안 좋다는 거죠.
그렇지.
예, 판사가 판단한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앉혀.
예.
그리고 그런 비서실장으로 앉힌 대통령을 옹위하기 위해서 갖은 수단을 다 써. 그러다가 노무현 대통령 기일돼서 가면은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자고 해. 이게 정신,
어제 그 한덕,
선거 때도 그래, 선거 때도.
정신 착란 환자들 아니에요, 이게?
<laughs>
한덕수 국무총리가 왔더라고요, 어제.
선거 때도 그래. <laughs>
예?
어제 한덕수 국무총리까지 왔더라고요.
다 왔잖아요.
예, 예.
와서 그 땡볕에서 추도식에서 또, 예.
정진석 안 갔죠?
어, 저는 못 봤습니다.
그쵸?
예, 보도도 못 봤습니다.
갔으면 아마 상당히 욕먹었을 거예요.
아, 욕만 먹었겠어요. 머리채 뜯겼죠.
예. 그분은 머리가 많아서 뭐 상관은 없습니다만. <laughs> 머리 느끼는 게.
제,
<laughs> 스콕스는 맨날 도와주십시오 하더니 <laughs> 우리 어, 기자님은 또 맨날
어제, 저, 저, 저는
예.
어,
어제 그 노무현 그 십오 주기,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생각하면 검사와의 대화가 생각이 나요.
예. 음.
자동으로. 그때 장면들이 생각이 납니다.
아직도 근데 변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악화된 것 같아요.
예.
더.
그 상황은. 예.
어제 제가 그 노무현재단 이사라서 그 추도식에 갔다 왔습니다.
가셨잖아요. 예.
잠시 뭐 상황 말씀을 드리면 어, 어제 두 시에 그, 어, 그 봉하마을에서 추도식이 있었고요. 시민분들이 한 만 이천여 명 정도 참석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겹겹이 둘러싸시고 추도식을 보시는 상황이었고, 권양숙 여사님을 비롯해서 뭐 유족분들 오셨었고, 그리고 정부에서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참석을 했고, 그리고 김진표 국회의장, 그리고 어, 뭐 정당에서는 그 여당에서는 황우여, 황우여 국민의힘 대책, 비상대책위원장 참석을 했고, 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 그리고 뭐 정의당의 김준우 대표, 조국 혁신당의 조국 대표, 뭐 윤리진보당 뭐 상임 대표, 뭐 이렇게 참석들을 많이 거의 모든 정치권의 정당 대표들, 뭐 비대위원장들 다 참석을 하셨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어, 특이했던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이재명 대표 그리고 조국 대표가 포토라인에 서서 각각 메시지를 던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야가 메시지가 조금 달랐는데 어, 황우여 비대위원장은 대화와 타협 뭐 이런 단어들 브리핑을 했고요.
음.
어, 대화와 타협의 정신을 뭐 계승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했고, 이재명 대표는 당원 중심의 대중정당을 만들겠다 이런 말씀을 또 하셨고요. 조국 대표는 검찰개혁은 아직도 완성되지 않았다. 검사와의 대화했던 그 검사들 다 어디 갔느냐, 어디가 있느냐, 지금도 반성하지 않고 있다.
음.
검찰개혁을 완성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 장면이 하나가 있었고, 어, 또 하나 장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오셨어요.
예.
그 여사님하고. 그래서 저도 먼 발치에서 뭐 저야 뭐 노무현 재단 어, 일개 이사일 뿐이니 그 여러 정치인들 오신 데서 그냥 말석에 앉아서 밥 한 그릇 먹고 <laughs> 추도식에서 앉아서 그냥 이제 묵념하고 왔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오셔서 어, 이재명 대표, 조국 대표 그리고 일시 귀국한 김경수 전 지사 어, 세 명하고 환담을 점심시간에 상당히 장시간 나눈 것으로 어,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왔던 얘기들, 요 두 가지가 어제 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검사와의 대화 말씀을 하셔서 그러는데 그 최근에 어떤 신문에 보니까 검사 그때 당시에 검사들 그러니까 문, 노무현 대통령과 아, 대화를 하면서 개인적으로도 좀 약간 좀 굴욕을 안겨주려는 모욕 주려는 그런 검사들도 꽤 보였었고 학번 물어보고 뭐 팔십삼 학번이시죠?
예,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뭐 그랬었잖아요.
그랬죠.
예, 그렇게 물어보고 대학을 진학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뻔히 아는데 그런 식으로 그걸 또 그걸 원래 먼저 썼었죠. 이른바 보수 신문들이 먼저 쓴 거를 쓱 빼가지고 신문 인용하면서 쓱 물어봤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 과거의 검사들이 어디를 갔는지 보니까 대부분은 그냥 뭐 검사장 하다 로펌 갔는데 또 정치한 사람들의 백 퍼센트는 국민의힘 계열로 갔더만요.
글쎄요. 예.
백 퍼센트가 국민의힘 계열.
예.
네, 맞습니다.
예.
백 퍼센트 보수 정당으로 갔죠.
이게 검사들의 오늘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제와 오늘을 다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검사 선서에 나오는 게 검사가 공익의 대변자라고 자부하는데 검사와의 대화에서 참 기분이 나, 그, 저, 그 기분이 상했던 거, 불쾌했던 거 뭐냐면 검사들이 노무현 대통령인데, 응?
예, 본인들 맨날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예. 음.
대통령을 어떻게 보느냐? 저 사람 집안도 미미하고 상고 나와서 대학도 못 나왔고, 그러니까 뭐 지연, 학연, 뭐 혈연 뭐 기댈 게 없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아유 어디 뭐 그러니까 천박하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들은 뭔데? <laughs>
그 인식이, 어? 아, 저 사람들이 그, 그 어떻게 보는 거야?
아유.
그 인식이, 그러니까 대통령까지도 그렇게 보는데, 예?
아직도 그 산업공상의 구태의연한, 예, 대통령까지도 그렇게 보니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어떻게 보겠어요?
대통령까지도 그렇게 보는데 일반 국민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잠깐만 저 이런 자리에 하면 꼭 한번 얘기하고 싶은 그 저기 에피소드가 하나 있, 있는데요.
예.
제가 노무현 대통령을 딱 한번 뵀습니다.
아, 직접 이오팔공 할 때.
시사 매거진, 시사 매거진 이오팔공 할 때 대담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때 우리가 이제 오백 회 특집 그래서 저, 저 대담을 한 적이 있었는데 청와대 이제 그 관저에서 녹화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 중계차가 가잖아요.
예.
중계차가 가면 스태프들이 이제 한 이삼십 명 됩니다. 근데 중계 스태프들의 한 절반 정도는 비정규직이에요.
음. 음.
근데 녹화가 끝났습니다. 녹화가 끝나, 녹화 끝나면 대통령 이제 그 들어가시면 되는 건데 노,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이러더라고.
예.
스태프들 쪽을 쭉 보더니 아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아유 그래도 이렇게 대통령이 사는데 와, 오셨는데 왔는데 이런데 한번 꼭 와보는 것도 어?
예.
추억이라면 추억인데 온 김에 나하고 차 한잔하고 갑시다.
아.
어? 차 한잔하면서 얘기를 좀 하다 가세요. 이거 추억, 추억인데.
스태프들이랑?
어.
어.
어 그래서 그 스태프들하고 그 옆에 그 조그마한 방, 그 접견실 같은 게 있더라고요.
예.
이제 거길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종이컵에 난리 났을 거 바빠졌을 거 아니에요.
아.
종이컵에 녹차 막 돌리고 <laughs> 없었으니까.
원래 일정이 없었어.
어? 아니 대통령이 그, 비, 그 스태프들한테 그렇게 했어요. 난 진짜 그 유사일은 처음일 것 같아.
그러네.
어? 나 저도 그랬는데 거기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어?
그러네요. 예.
이런저런 뭐, 뭐 잡담 같은 걸 얘기하다가 그다음에 아 녹화 끝나니까 아우 그 녹화 끝나니까 좀 피곤할 거 아니에요.
예.
긴장도 풀리고.
예.
아, 저 여기 누구 담배 없어? 담배? 나 담배 좀 한대. 아, 이거 참모들이 자꾸 담배도 못 피게 하고. <laughs> 그래도 누가 옆에서 막 담배 찾고. <laughs> 예, 갑자기 막 이러셨거든요.
아, 참 소박하고 소탈한 모습.
그, 그, 그러, 저, 그러면서 얘기하시길.
예.
아유, 요새 나를 이렇게 저 국민들 만나서, 국민들 만나서 저, 그 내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싶은데 국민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 많은데 뭔 얘기만 하면 조중동이 트집 잡아갖고 말이야, 어?
예.
뭐, 뭐 품위가 없다는 대통령 말을 곱다고 한다는 도, 하, 이러니까 참모들이 아예 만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말을 못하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아유 답답합니다. 모르는데 아 대통령도 <laughs>
참 소탈하세요.
진짜 소설.
소탈하셨어요.
예.
예.
그, 그 딱 한번 그때 뵀는데 아 이분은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 탈권이라는 게 진심이구나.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게 진심이구나.
예.
음.
그러니까 어제 왜 그 추모식에 연단에 보면 이렇게 써 있던데 뭐냐 그 착한 사람이 이긴다는 믿음을 물려줍시다.
네, 네.
아.
저는 이랬으면 이러, 이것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착한 사람이 손해보지 않는 것만이라도 물려주자. 어?
그렇죠.
착한 사람이 착하다고 무시당하고 성실하니까 성실하다고 어? 뺏기고 이게 그러니까 어?
다 손해봤잖아. 심지어는 생명까지도.
그러니까요. 최소한 손해보지 않는 착한 사람, 성실한 사람이 최소한 손해보지 않는 세상은 좀 물려줍시다.
검사 니들은 성폭력을 하고도 손해를 안 보잖아.
어?
뭐 이렇게 국민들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이재명, 조국, 그다음에 그 김경수를 우리 저기 저 김민하 평론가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 세 사람이랑 같이 사진을 찍고 어떤 메시지 같이 한번 잘 협조해서 어 정치를 이끌어봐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에 어떤 뭐 함의 같은 게 담겨 있는 걸까요?
그, 그,
아니면은 의례적인 겁니까?
일단 전직 대통령의 입장에서 강한 어떤 뭐 정치적인 맥락에 염, 맥락을 염두에 두고 메시지를 낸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음.
근데 이제 해석은
참석자가 그래도 딱 김경수까지 포함이 돼서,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해석은 이제 언론이나 뭐 또 여의도 호사가들, 뭐 평론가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온갖 해석을 이제 하는 거죠.
음. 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쨌든 이 지금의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하고 또 지지자들 간에 나름의 이제 긴장 관계나 이런 것들도 있는 상황이고, 음. 그래서 지금 국회의장 이제 경, 후보 경선에 대한 실망감 이런 것들 때문에 민주당 당원들이 막 조국혁신당으로 간다고 하고 그래서 탈당하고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 상황이 있는데다가 특히 또 김경수 지사를 둘러싸고 이제 이, 이 행사 때문에 한국에 돌아왔으니까 친문 구심이 돼가지고 앞으로 뭘 할 것이다.
음.
그래서 뭐 사면 가능성도 언급이 되고 등등의
윤석열의 사면 가능성.
그렇죠. 뭐 이런 시나리오를 막 얘기하는 뭐 이런 흐름도 있는데, 그런데 마침 또 이 자리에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이 불러서 그 사실 이재명 대표하고 조국 대표를 불러가지고 같이 얘기했다라고 하면은 그냥 아, 이 야권의 대표적인 두 정당이니까 불러가지고 하실 말씀이 있었겠구나 했을 텐데 김경수 전 지사까지 같이 부르니까 그럼 아, 이게 뭔가 이 야권의 리더들 중 한 사람으로 김경수 전 지사를 지금 세운 거구나.
예. 그렇지. 어. 어. 어.
더 나아가서는 이재명, 조국 정당들의 대표인데 김경수 전 지사는 여기에 왜 낀 거야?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일종의 대리인이구나. 그래서 이게 뭔가 아, 친문의 적자는 김경수구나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식의 해석을 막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가는데 저는 그게 실질적으로 가능, 가능한 국면이냐, 그리고 앞으로 그러한, 이, 그러한 이제 정치공학이 작동할 수 있는 국면으로 갈 거냐에 대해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저는 그냥 모르는 것이지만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냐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다.
음. 너무 앞서간 건가? 예. 예. 예.
지금 시점에서는 가능성이 크지 않은 거 아니냐 싶고, 그런 의지를 가지고 또 그렇게 부른다는 것도 그런 정도의 어떤 정치적인 고려를 가지고 또 그렇게 부른다는 것도 사실은 또 전직 대통령이다라는 지위를 생각하면은 좀 상상하기는 어려운 거 아니냐. 그래서 해석이 좀, 어, 이 해석이 현실을 좀 압도하고 있는 상황 아니냐. 저는 그렇게 좀 봤습니다.
예.
예, 이게 한쪽에서는 어느 쪽에서는 희망사항, 어?
예.
좀 김경수가 와서 뭐 저 희망사항으로 보는 것 같고, 제가 보기엔 문 전 대통령이 세 사람 모아놓고 그 뭐 성과를 내라 협력해서 그 메시지는 이간책, 분열책에 넘어가지 마라, 그런 것 같아요.
음. 예. 조수진 변호사는 어떻게 보셨어요?
그 어제 언론들에서 요 장면을, 그러니까 저는 그, 그 문 밖에서 직접 봤어요.
언론들에서 굉장히 크게 썼어. 예.
그러니까 그 대통령의 서재가 있잖아요.
아, 그래?
사제, 사저, 사저.
예. 예.
그 여사님 계신 사저가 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에 대통령이 쓰시던, 제가 거기 방송 찍은 적도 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쓰시던 서재가 있어요.
음. 예. 음.
근데 그게 유리로 좀 돼 있어가지고 밖에서 보이는데요.
아.
그 밖에서 보니까 어, 멀리서 이렇게 제가 말석에서 이렇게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으로 보이는 분이 있으시고 그 앞에 이렇게 쭉 앉아서 이제 대담, 대담을 하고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나왔던 메시지가 협력해서 성과를 내달라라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여러 언론들이 어, 총선을 거치면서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의 어떤 갈등 기류, 선명, 누가 더 선명하냐를 두고 갈등 기류가 있고, 그리고 일시귀국한 김 전 지사가 친문의 구심점으로 불리다 보니까 지금의 어떤 민주당의 이 주류하고 어색한 장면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진화에 나섰다, 이렇게 보도들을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진화에 나섰다. 근데 저는 이걸 갈등을 조절하시는 모습이다라고 보이기보다는 어, 이천이십칠 년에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칠 년에 대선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는 지선이 있어요. 어, 근데 어, 잠룡으로 불리시는 분들이잖아요. 이제 대선 주자로 불리는 분들, 이재명, 뭐 김경수, 조국 모두 다 이 야권에서는 굉장히 한 명 한 명이 소중한 인재입니다.
예. 예.
역할을 해야 하고 어, 어, 굉장히 소중한 자원들인데, 이분들이 이 지금, 어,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협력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폭정을 좀 막아내고, 어, 지금 대통령이 계속 실정하는 것에 대해서도 협력을 해서 적정하게 국정을 이끌어가야 되는 지위들에 있을 수 있고, 그러한 여론 형성에 어, 기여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연대해서 저는 오히려 거기에 더 좀 방점이 찍히는 것 같아요.
예.
연,
풍전등화의 위기인데 이 위기 앞에서 너희들은
음.
그러니까 나라를, 나라를 위해서 연대하라.
분열하지 마라. 예, 예.
저는 그렇게
나, 나 굉장히
그렇죠.
보였습니다.
어려우니까 너희들은 어디 누, 외부에서 이간질을 하더라도 절대 분열되면 안 된다.
예.
어?
음.
최 기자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런 의미로 봅니다.
저도 비슷하게 봤어요. 비슷하게 봤는데 너무 사람 위주로 가는 보도도 마뜩지가 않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정치 보도를 하는데 그냥 본인들 상상이잖아요.
음,
본인들 상상으로 문재인이 이 그리고 조국 뭐 김경수 같은 경우는 사법 리스크가 지금 현저하게 있는 것이고, 예, 대통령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있죠. 있죠.
그래서 그게 이제 제거되지가 않으면 불가능한 분들이기 때문에 그거를 다 거두절미하고 뭐 가지고 어떤 그 안에서의 어떤 미묘한 어떤 기류를 읽으려고 하는 소설?
음, 소설이다.
이것보다는, 예, 어떤 소설보다는 어떤 점에서 누가 더 선명한지 아니면은 누가 더 누가 어떤 정책을 제시하고 뭐 채상병 특검 지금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관련해서 누가 어떤 어떤 활약을 보이는지 어떤 정당에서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국민들이 평가를 하는 게 올바르고, 그리고 그게 이제 언론이 뭐 가이드를 해줘야 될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꾸 미묘한 기류 쪽으로 야권의 어떤 잠룡들 이야기를 할 때 또는 여권의 잠룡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뭐가 미묘한 기류인지는 모르겠어. 아, 앞으로 한 삼, 삼 년 남았고 주권자는 삼 년이 남았는지 이 년이 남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일 년이 남았는지는 <laughs> 알 수가 없지. 윤석열의 미래에 관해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좀 풍전등화 같은 상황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뭐 여러 호, 이렇게 어떤 확실한 뭐 제도, 개헌, 시스템 아니면은 뭐 지금 당장의 채상병, 김건희 요걸 가지고 각자가 취하는 어떤 말, 발언 이걸 가지고 서로의 다름을 논하는 거면 나는 좋은 정치 기사라고 보는데 그런 게 없어.
제가 보기에는 그
그런 거는 없는데 맨날 미묘하대. 뭐가 미묘한 거야?
그러니까 그게 왜 이렇게 되냐면 이 기자들이 안 쓰는 얘기를 안 쓰는 얘기가 여의도의 아주 그 질 낮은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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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질 낮은 어떠한 담론 시장에, 그러니까 증권가 찌라시 같은 것에 돌아다니고 있는 시나리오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죠, 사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얘기들.
예. 뭐 김경수를 사면해서 이재명과 경쟁시키려는 윤석열의 뭔가가 장기판 뭐가 있을 것이다. 체스판 뭔가 있을 것이다.
음.
뭐 이런 이런 따위에 윤, 윤석열이 모든 거를 뭐 우주를 운행하는 것 같은 그런 찌, 찌라시 같은 것들이 돌 오래전부터 돌았죠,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가 사실은 지난, 사실은 이제 지난 정권 말부터 그런 식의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그 사실은 사골국물 같은 거예요.
예. 예.
계속 김경수 전 지사를 놓고, 김경수 전 지사를 놓고 이재명과 대립하는 어떠한 친문의 구심이 될 것이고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구도를 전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소설 쓰는 그런 얘기들이 여의도 주변에 항상 있었거든요.
맞아. 음. 예.
그리고 사실 여의도 주변이라고 제가 칭합니다만 여의도 주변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국회의원을 한번 해보려다가 잘 안 된 분도 있고 그, 그 중에는 정말 절치부심해서 내가 한번 정치인이 돼봐야겠어라고 정말 정도를 가는 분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뒤에서 뭔가 나름대로의 시나리오를 계속 얘기를 하면서 나름대로 그림을 그리면서 뭔가를 도모해 보려고 하는 그런 식의 사람들이 항상 여의도 주변에 있거든요.
음.
그런 사람들이 뭐 몇백 종의 시나리오를 늘 써내요.
예.
그런, 그런 거를 그런 이 증권가 찌라시 시장에 유통을 막 시켜요.
그렇지.
그런 것들이 이제 막 돌아다니는 건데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말씀하신 윤석열, 윤석열 정권이 사면권을 활용해가지고 민주당 분열시키는데 이용할 것인데 그 이용하는 데 있어서 친문 일부가 호응해가지고 그걸 가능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얘기예요.
예. 그런 이런 거지. 음.
근데 마침 지금 그림이, 그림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김경수 전, 김경수 전 지사를 부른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이런 형태가 돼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조국, 김경수 이렇게 모여있는 그림이 딱 나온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자들이 그 얘기를 그렇게 찌라시를 쓰지는 못하는데 찌라시 얘기를 쓰지 못하는데 사진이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는 미묘한 기류다 이렇게 쓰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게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게 첫째로 민주당 내에 친문 구심이 형성될 수 있는 조건이 지금 있는 거냐?
예. 음.
그렇지가 않습니다. 과거에 친문이라고 불렸던 분들도 지금 상당수는 이재명 대표가 주도권을 행사해서 총선에서 크게 이겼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하고 막 대립하는 형태의 그런 뭐 비주류 계파 형태의 뭐 그런 입장을 표명하고 있지도 않고 그리고 그럴 수 있는 구심을 만들 만한 그런 인물들은 지금 뭐 공천을 받지도 못했고 밀려나 있는 상태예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 상황인 거를 여러모로 고려를 하면은 이 시나리오가 작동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김경수 전 지사는 여러모로 사법 리스크라든가 이런 것들이 드루킹 사건이나 이런 것들과 연관되어 있는 부분들이 물론 이제 복권이 된다면 모르는 일이지만 복권이 되더라도 그것에 대한 평가를 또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구심 역할을 할 수 있는 첫째, 정치적 능력이 있는 거냐, 둘째, 그것에 대한 여론의 어떤 호의적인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냐, 넘어야 될 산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의도 호사가들이 그림 좀 이렇게 막 뭐 말이 되는 것 같이 그렸다고 그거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까?
예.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웃기는 얘기다라는 겁니다.
호사가라고 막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봐요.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쪽에서는, 보수 진영에서는 진보는 분열로 망해야 돼. 이게 아 그러니까요.
분열시키려고 어떻게든
어, 어.
진보는 분열로 망해. 이게 유일한 전략이야. 근데 진보가 분열이 안 돼.
미묘하지? 미묘해? 분열될 것 같아? 뭐 이런.
아니야.
<laughs>
분열할 것 같은 게 아니라 분열 안 하면 이쪽이 불안해.
그렇지.
그러니까 분열하게 만들어야 돼.
아, 분열시켜 막.
그러니까 셋이 모였어.
아.
그럼 좀 분열해야 되는데 <laughs> 그거에, 그거에 투사된 거예요.
예. 예.
또 프레임을 씌우는 거야. <laughs> 분열해야 되는데 분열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런, 이런 프레임이나 이런 거에 제발 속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촘스키의 책에 Manufacturing to Consent라는 책이 있습니다.
<laughs> 예.
이런 책이 있는데 그 한국말로 그대로 번역을 해보면, 너희들은 있잖아. 너희 유권자는 풀빵 찍듯이 우리가 시키는 대로 그 manufacturing이니까요. 제조업에서 어디 저 공장에서 기계 찍듯이 딱딱 찍어주는 대상일 뿐이야.
무엇을 통해서 정치인들의 그 이동관이 이야기했죠. 미디어 스핀과 언론의 미디어 스핀을 통한 언론 플레이에 의해서 너희들은 그냥 그런 존재야. 그렇게 돼 있어. 지금 그 구조가. 예? 미국식 민주주의의 구조도 그렇게 돼 있다라고 놈 촘스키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책 제목이 그렇거든요. 당신들 유권자들 정신 차려. 저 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laughs> 너희들 그냥 찍어주는 기계라고 생각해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야 이게 요렇게 판이 이렇게 되면 윤석열이 이렇게 바꿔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보수가 또 재집권 시나리오가 될 거고 야, 야권은 분열할 거고 어떻게 어떻게 요 이게 지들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지들 머릿속에 있고 주권자인 유권자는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풀빵 찍듯이 예? 가서 투표를 하고 기표소에 가서 뚝뚝 찍어주는 기계 같은 존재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찌라시를 만드는 인간들이랄지 이거를 머릿속에 굴리고 있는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대통령까지 혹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사람의 행태를 보면. 그래서 이런 거는 기분 나빠하셔야 된다.
네.
음.
이런 기사가 나오면 제발 기분 나빠하셔라.
그러니까 속지 마셔야 돼요. 이를테면 지난번 민주당 공천에서 비명 횡사라 그랬잖아요.
예. 예.
비명 횡사가 이를테면 아까 얘기했던
음.
한번 한번 따져보십시오. 그, 그, 그 비명 횡사든 뭐든 공천을 못 받은 분들 중에 제가, 제가 알기로는 상당수는 외부에서 어느 쪽에서 어떤 이간 분열에 동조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네.
예.
그걸 민주당 당원들이 걸러낸 거예요.
음.
저희가 얘기할 때 오셔가지고 라이브로 관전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주변 사람들 데리고 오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살려주십시오, 저 좀.